트럼프 대통령이 한덕수 대행더러 Beautiful English라고 극찬을 했고 또 정치적 존재감이 커졌다라면서 언론 보도도 한덕수 띄우기 일색입니다. 이게 칭찬할 일입니까? 외교는 대한민국 헌법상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한 대행은 무슨 권한으로 도대체 얼마짜리 통화를 한 것입니까? 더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한덕수 대행의 외교적 결례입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덕수 대행에게 대선에 나갈 것이냐라고 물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달 한국에 특사단을 보내겠다라는 취지로 언급했다는 내용도 보도가 됐습니다. 이 내용들은 지난 8일 국무조정실이 배포한 공식 보도자료 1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 비공식적인 루트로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이 하나둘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타국 정상과의 대화 내용은 기밀로 하고 양자 간에 공개하기로 교통정리된 사항만 공표를 해온 그간의 관례조차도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유출된 경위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정치권 관계자란 자 대체 누굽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한덕수 대행에게 대선 출마 의향을 물은 배경이 밝혀졌습니다. 미국 측 참모들로부터 한덕수 대행을 유력한 대선 후보라고 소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도 몰랐던 유력한 후보를 미국 측이 인지를 하고 있었고 두 사람 사이의 대화가 흘러나오고 그 내용이 한덕수 띄우기에 동원이 되고 있다면 이것은 대선용 특별 기획쇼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익을 볼모 삼아서 이런 짓을 하고 싶습니까? 장차 국가 원수가 될 자격도 없고 역량도 없기 때문에 한덕수 대망론의 실체는 노욕이자 허망한 허망론입니다.